마우스 우클릭에서 나오던 곡선 커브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없어졌습니다. 이것들이 모두 키프레임 패널로 이동이 되면서 여기서 모든 것을 컨트롤할 수 있도록 추가가 됐습니다. 줌에다가 키프레임을 적용해 봤는데요. 이렇게 나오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나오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파라미터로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설정 가능한 모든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혼란스럽다면 파라미터 오른쪽 위에 더보기 메뉴에 보면 첫 번째 있는 걸 선택해 주시면 키프레임을 설정한 것만 보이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곡선으로 이동하시면 내가 선택한 키프레임만 볼 수 있게 되고요. Ease in은 스타트는 빠르고 마지막에 조금 스무스하게, 그 다음에 ease out은 처음엔 스무스하게 들어갔다가 마지막에 조금 임팩트 있게 들어가는 형태가 되고, 이렇게 효과가 세 가지 정도 추가됐는데 그냥 기존에 사용하던 리니어한 이런 이동보다는 움직임이 훨씬 고급스럽겠죠. 그래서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이 되면서 곡선 커브를 왼쪽 키프레임 패널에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리타임 곡선이 사라진 거죠. 타임라인 하단에 새롭게 생긴 키프레임 트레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왜 활성화가 안 되냐라는 말이 있었는데, 정식 버전을 업데이트하고 난 이후에 프로젝트를 생성한 것이 아닌 그 이전에 프로젝트를 생성하신 분들은 문제가 생기거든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거기서 작업을 하시면 키프레임 트레이 기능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런데 새 프로젝트를 만들 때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타임라인의 세팅들을 다시 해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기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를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서 같이 소개를 하나 드릴게요. 해당 타임라인을 선택하고 상단에 파일로 이동을 해서 export 메뉴에 보면 타임라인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선택을 하시고 가장 찾기 쉬운 곳, 저는 바탕화면에다 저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세이브 워킹, 파일에서 export해서 타임라인 저장, 하단에 집 모양을 선택해서 프로젝트, 아니면 파일 메뉴에서 New Project 선택하시면 여기서 추가하시면 됩니다. 뿡스필름 해볼게요. 그럼 이십 그래서 새롭게 프로젝트를 생성한 후에 파일 메뉴 import에서 타임라인 선택해서 앞서서 저장한 타임라인이거든요. 디알티 파일로 저장되어 있는 거 import 하시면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그 타임라인 그대로 적용이 되면서 여기서 사용된 파일들도 어, 마스터에 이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한 번 더 해볼게요. import timeline, 그 다음에 썸네일은 했으니까 어, working import 해볼게요.
자, 이렇게 import 한 상태에서 보시면 현재 작업 중이던 모습 그대로 가져와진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면 키프레임 트레이가 활성화된 걸 볼 수 있어요. 선택해 보면 하단에 있습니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좌우로 이동이 가능하고 간단한 어, 키프레임 변경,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경할 것인지는 여기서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여기서 곡선까지 하게 되면 편리하긴 할 것 같은데, 그러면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불편하게 작업을 하는 상태가 되니까 여기서는 키프레임 커브로 어, 선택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겠죠. 타임라인이 여러 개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아까처럼 위에 이제 선택하던 타임라인이 없죠. 타임라인 옵션에 가장 상단에 있는 어, Display Stacked Timeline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삼 번, 지금 삼 번이 나타나 있는데 내가 원하는 상태로 배치를 할 수가 있죠. 첫 번째에 있는 타임라인 삼 번의 오른쪽에 보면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면 이렇게 타임라인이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선택해서 더보기에서 편집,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 더 추가해서 이번엔 세 번째 거. 타임라인을 여러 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택 타임라인을 활성화해서 사용하시면 이동이나 이런 것들이 편리하게 작업하실 수 있겠죠.